창밖에 남겨진 기억이 먼지에 쓸려 우리 소망으로 겨우 키워낸 말들을 덮고 맞이한
정말 갈 거야?
응. 그곳에서 좀 더 많은 정보를 확인하고 싶어.
그래. 다음 목적지는 궤도 엘리베이터야. 궤도 엘리베이터 끝에서 알파 네이티브의 생체 반응이 있어.
궤도 엘리베이터의 끝? 그럼 우주로요?
그래, 우주. 4호 궤도 엘리베이터는 최근까지도 가동되던 곳이야. 오래전부터 네이티브들이 장악하고 있어서 접근조차 쉽지 않아. 맵 데이터를 기반으로 잠입 계획을 세워야겠어. 떠나기 전에 이브와 릴리도 철저히 준비해둬.
바람에 안긴 흔적들을 담아 깊게 눌러쓴 이야기 기나긴 시간을 기다려온 나의 노랫소리들이.
천사인가? 당신은 잘 모르겠지. 그래서 포기하지 않고 임무를 완수하겠다며 설칠 수 있는.
나도 혼자 임무를 감당할 수 있을지 늘 의심해. 하지만 해야 하는 일이니까. 내가 해야 하는 일이니까 포기하지 않는 거야. 그것뿐이야.
그런가?
왜 이런 식으로 말하는 거야?
난 동료를 다 버리고 혼자 살아남은 죄인이야. 아직도 그날의 악몽이 생생. 벼락을 뿜어내는 네이티브에게 장난감처럼 한 명씩 농락당하던 동료들. 원정이니 전우니 그때 나한테 그딴 건 안중에도 없었어. 폐허 그늘에 숨어있다가 대장이 시간을 끄시는 동안 자유로 도망쳤지. 난 비겁한 놈이고 원수를 갚을 능력도 없는 병신이야. 쓰레기라고.
그만. 네이티브와 관련된 일이면 그냥 들어 넘길 수 없지. 원정을 갔던 지역이 어디야?
대사막에 매몰된 폐허라는 곳이야. 모래폭풍에 휩싸인 끔찍한 지역이지.
알겠어.
릴리, 아담 못 봤어?
어? 조금 전까지 근처에 있었는데. 곧 오겠죠 뭐. 기다리는 동안 main body 프레임 점검이나 할까요? 이브, 이제 전투 데이터가 많이 축적됐네요. Body shell의 출력을 좀 더 공격적으로 분배할 수 있겠어요. 부담이 되겠지만 소켓을 증설해서 exospine을 추가 장착한다든가.
전투에 큰 도움이 될 거야. 바로 작업해줘, 릴리.
네, 잠시만요. 조금 따끔할 거예요. 여기만 분리하면... 자, 다 됐어요. <laughs>
고마워, 릴리.
벌써 떠날 준비가 된 거야?
응, 방금 끝냈어.
릴리, 넌?
콜로니 근처로 가게 되는 거니까 좀 머릿속이 복잡해요.
복잡하게 생각할 거 없어. 어차피 우주로 가는 건 이브잖아. 우린 테트라포드에 남아있을 거고.
그렇긴 하지만.
뭐 시야가 공유되니까 물리적 거리는 의미가 없긴 하지. 어쨌든 출발하도록 하자. 이브, 다시 한번 말하지만 우주로 떠나는 만큼 긴 여정이 될 거야. 자이온에서 매듭지어야 할 일이 남아있다면 정리하고 떠나는 게 좋을 거야.
후회는 없어. 궤도 엘리베이터로 데려다줘.
좋아, 모두 탑승하도록 해.
저기가 알파코어가 있는 곳이라는 거지? 아담? 내 말 듣고 있어?
미안. 자이온에서 메시지가 와서.
무슨 일 있는 거야?
좀 심각한 일이 일어난 것 같아. 아무래도 자이온으로 돌아가야겠어.
뭐? 겨우 여기까지 왔는데? 난 혼자라도 가겠어. 지금 와서 다시 자이온으로 돌아갔다간 상황이 어찌 변할지 모르니까.
이브.
넌 날 내려주고 자이온으로 돌아가. 난 혼자여도 할 수 있어.
잠깐! 여기서 완전 좋은 생각이 있다고요. 드론 operating을 저한테 넘기는 거예요. 그 사이 아담은 hoverbike를 타고 자이온에 다녀오고요. 어때요? 완벽하죠?
릴리, 드론 operating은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라고. 섬세한 조작, 폭넓은 시야, 신속 정확한 상황 판단, 그리고
그리고 stabilizer, 스캐너, 링크 센서들이 다 알아서 해주던데?
그걸 어떻게...
railgun으로 개조하면서 다 파악해뒀죠. 시운전도 충분히 했고.
그래도 오랜 경험에서 나오는 노하우와는 비교가 안 되지. 이브도 릴리와 같은 생각이야?
우릴 믿고 다녀와, 아담.
알았어. 알았다고. 내가 올 때까지 무리하지만 마. 특히 릴리 너.
어디 실력 발휘 좀 해볼까나? 통신 상태 좀 체크할게요. 감도 어때요?
깨끗하게 잘 들려.
오케이, 거침없이 가보자고요.
궤도 엘리베이터.
최근까지 운행되던 곳이에요. 지금도 fusion cell의 힘으로 계속 움직이고 있죠. 허무한 우주 공간에 빈 상자들을 뿌리면서.
어? 주변의 생명체 반응이... 조심하세요.
기계형 네이티브.
여긴 동물형보다는 기계에 기생하는 타입이 많은 것 같아요.
기계형은 까다로운데.
여긴 길이 없네요. 좀 살펴볼까요?
아니야, 알 것 같아. 물이 흐르는 방향을 거슬러 가면 돼.
어, 댐이 가로막고 있네요.
침착해. 우선 스캔해보자.
릴리, 혹시 아담한테서 온 소식 없어? 릴리? 릴리!
아, 부르셨어요? 죄송해요.
무슨 문제라도 있었던 거야?
아니요, 잠깐 백업해놓은 레거시를 열람하느라.
역시 신경 쓰이나 보지.
조작된 정보가 아닌지 검증을 해보려고요.
그것도 좋지만 맡은 역할은 제대로 해줘.
네, 믿어주세요. 다 왔어요. 수문을 닫아보죠. 잘 작동하네요.
숨어있기 좋은 공간이야.
아까 그 네이티브에게 당했나 봐요. 됐어요.
이 정도는 문제 없겠죠?
물론이지.
천천히, 천천히. 조심, 조심. 유후, 무사 통과. 역시 고성능 바디, 탐나네요. <laughs> 마더스피어는 알고 계셨겠죠?
아마도.
그래도
왜 우리에게 진실을 감춘 건지 묻고 싶은 거지?
전 진짜 단 한 번도 마더스피어를 의심해본 적 없어요. 하지만 아주 약간 혼란스러워서요.
이해해. 나도 마찬가지니까. 하지만 그 이상의 정보가 없는 이상 알 길은 없어. 릴리, 우선 지금 해야 할 일을 하자.
네, 명심할게요.
Faut fleur à sans abri. Meilleur contre